땅땅땅땅. 오늘 2023년 12월 30일 토요일입니다. 자, 일본 오사카에 지금 와 있고요. 덴포잔이라는 지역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곳은 바닷가에 근접해 있고, 지금 저희는 여기서 크루즈를 타고서 여행을 한번 가볼까 하는데, 저희가 이 티켓을 구매했기 때문에 이 티켓을 가지고서 저 범선형 크루즈를 탈 수가 있습니다. 와, 저기 지금 범선형 크루즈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굉장히 크고 웅장합니다. 마치 해적선과 같은 모양으로 꾸며져 있어 갖고 저거를 타고선 보시게 되면 저 바다 쪽까지 쭉 나가서 관광을 하고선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티켓을 구매를 하게 되면은, 저는 2일권을 구매를 했는데 그 중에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이 티켓을 구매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티켓팅을 할 때 이 티켓팅을 한 것을 저희가 이제 받아서 QR코드를 제시를 하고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티켓팅을 하는 곳을 좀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다하고 근접한 곳, 여기 Ticketing Marketplace, Giant Ferris Wheel, Aquarium. 자, 티켓팅을 어디에서 하는지 좀 찾아볼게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들고 있는데요. 토요일이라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안쪽에 들어오면 이렇게 커피숍도 좀 있고, 지금 티켓이라고 저기 적혀 있습니다. 저쪽으로 좀 가볼게요. 티켓. 자, 아마도 산타리움 범선 티켓팅 저기서 하는 것 같습니다. 와. 응? 시간은 이렇게 있네. 자, 이제 산타마리아 크루즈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와, 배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탈 수가 있어요. 자, 영상을 이렇게 뒤쪽에서 입선을 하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와, 굉장히 높네. 저 끝까지 사람들이 올라가고 자유롭게 서서 즐길 수 있습니다. 와, 정말 해적선처럼 만들어요. 왠지 재밌을 느낌이 드네요.
자, 이쪽은 바닷가입니다. 오사카에서 근접해 있는 여기가 서쪽 방향으로 해서 근접해 있는 바닷가예요. 와, 이렇게 탈 수가 있네. 어? 배는 앞쪽이지. 앞쪽에 사람이 너무 많은데? 앞쪽은 안 될 것 같고 이쪽 위로. 자, 선미 뒤쪽으로 한번. 선미 뒤쪽으로. 앞쪽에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와, 저쪽이 앞쪽이고 이쪽은 뒤쪽이. 자, 좀 더 높은 곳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올라. 오. 와, 사람 많다. 자, 배 뒤쪽으로 왔습니다. 자, 한번 쭉 360도 view. 이제 배가 출발합니다.
サンタマリアにお越しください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サンタマリアはこれより皆様をお昼の観光コース、デイクルーズ大阪へとご案内いたします。どうぞ未来派ポート大阪とスペイン色あふれるサンタマリア船内をごゆっくりお楽しみくださいませ。ここで船内のご案内をいたします。1階にはコロンブスや大航海時代に関する資料を展示したコロンブスの部屋、パラデコロンがございます。2階後方には軽いお食事とお飲み物をご利用いただける中庭の部屋、パラデパティオ。3階後方には特別室といたしまして展望の部屋、パラデビスタがございます。オープンデッキは2階、3階、4階で、船の先端にはコックフルデッキもございます。お手洗いは2階客室前にございます。なお、船内には緊急時に備えて救命胴衣が設置されております。
非常口及び救命胴衣についての詳しい説明は、船内掲示にて必ずご確認ください。また、緊急時には乗務員の指示に従って速やかに行動していただきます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 Thank you for boarding the Santa Maria. Welcome to the Day Cruise Osaka Sightseeing Tour. Please enjoy yourself aboard the Santa Maria here in the future port of Osaka. The boat is equipped with life jackets for emergency use. Please be sure to read the explanation panel in the cabin to know the location of the emergency exit and how to use the life jacket. In case of emergency, please follow the crew's instructions and act. 感谢各位搭乘圣玛利亚号。现在起，圣玛利亚号将带领大家参观世间的悠游行程。